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는 마이크로닉스 우드리안 프로 미니타워 PC 케이스는 미니 PC 케이스 시장에서 최고의 선택입니다. 깔끔한 블랙 컬러와 전면 및 측면 강화유리로 고급스러우면서도 세련된 인테리어 연출이 가능하며 3개의 cooling fan으로 뛰어난 냉각 성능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마이크로 ATX와 ITX 메인보드 규격을 지원하여 확장성과 호환성이 뛰어나며 상단 파워 장착 방식으로 조립이 매우 간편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디자인이 예쁘고 조립이 쉽고 가성비가 뛰어나며 소음이 적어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많이 남기고 있습니다. 배송도 빠르고 가격도 저렴하여 누구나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는 최고의 미니타워 케이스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